원주 사는 친구를 만나러 간다.
뭐 어떻게 내가 여기 안녕.
원주 터미널로 친구가 마중 나왔다.
네, 아마 만추는 다음 주일 것 같아.
근데 그 전에 떨어지는 데
가을에 원주에 오면 꼭 가봐야 할 곳이 있다.
주차장.
아, 뭔가 안내하는 아저씨가
입소문이 많이 난터라 벌써 방문 차량이 줄을 이었다.
야, 진짜 대단하다. 와.
반계리 은행나무다. 집채만한 나무라는 표현으로는 모자란다. 거짓말 조금 보태 산만하다.
아니, 저 앞에 저 입구도 쭉줄 서 있잖아, 사진 찍으러.
대략 팔백 년이 넘을 것으로 추정되는 천연기념물이다.
아, 진짜 끝내준다. 우리 한 바퀴 돌고 언니 돗자리 갖고 와서 밀크티 마시자.
여기서 그거 해야 되겠어.
어.
저수지 가서 먹자. <laughs>
<laughs>
여기 가까운데 반개 저수지. 수목원도 있어.
이렇게 크고 왕성한 나무에 노란 단풍이 드니 정말 장관이다.
여기 뭐 무슨 무대가 있는데? 어, 개, 개. 멍멍개. 저기 대형개. 댕댕이. <laughs> 은행잎 주스러 가는 거야?
저 사람한테 우산 씌우듯이 이렇게 씌운다는 거지?
뭐 이제 이렇게 하면은 포즈를 잡으면은 내가 이렇게 잡고 있는 것 같잖아. 이렇게 나는 이렇게 잡는데 얘가 대왕인 거야.
아, 어, 어. 가봐, 가봐, 가봐.
요즘 유행하는 대왕 단풍잎 사진을 시도해본다.
가서 이렇게 잡아봐.
언니
너무 멀어. 언니 이렇게 우산 잡는 포즈 취해봐. 그렇지, 그렇지. 아, 내 손, <laughs> 내, 내 손 미쳤네, 내 손.
잘라.
어,
응. 잘 잡아야지. 안 그러면 저거야.
어, 예.
이게 이게 이렇게 떠서 나와.
어, 그러네.
근데 위치를 잘
요령이 없어서인지 잘 안된다.
사진 찍어봐.
원주 스탬프 투어를 위한 도장인 듯한데 잉크가 말라 있었다.
어디 봐봐. 어떻게 나와?
진하긴 해요 언니께.
어, 내, 그래.
잉크를 충전하라. 여기다 써놓을까 봐. 포스트잇 갖고 올 걸. 잉크 충전 봐라.
웃겨.
팔백 년 된 고운 은행나무 그늘 아래 돗자리를 깔고 앉아 밀크티를 마신다.
눈으로 보면 이렇게 이쁜데.
사진이 잘 못 담아.
어, 사진이 못 담아. 사진이 이제 전면?
그렇게 한참 동안 나무를 감상했다.
뒤로 가서 담아야 되는데. 응. 때 차를 댈 때가 있더라고.
다음은 반계리 저수지로 향한다.
어, 언니 여기가 저수지야.
저수지인데 들어가는 입구가 왜 있다고야?
응. 아, 그러네. 현 이치고 뭐 일로 들어가서 삼, 사, 뭐 오, 육, 칠, 팔, 구 막 이렇게 도는 거야.
응, 돈 둘레길 있더라고. 음.
음. 어, 너무 좋다. 수 있지. 근데 이거
사람 많던 은행나무에 있다가 조용하고 청명한 저수지에 오니 절로 힐링이 된다.
저 연못 아니야? 어. 예쁘지? 연못에 저런 게 떠 있으면 예쁘잖아. 고기들도 있는 것 같아. 저봐, 고기들 있잖아. 거야.
저 물가에 지금 옹기종기 모여있잖아, 걔네들.
어. 안양천에 가봐. 봐.
곡선형의 나무 데크와 미끄러질 듯 잔잔한 수면이 단아한 산과 어울려 멋진 풍경을 보여준다.
안양천은 그냥 저 좀 봐. 야, 야, 진짜?
이병헌이랑
어, 나룻배 데이트? 저기 그게 날라다니거든?
음,
거미줄이 날라다니거든?
음.
대체 저기에 거미줄을 어떻게 친 거야?
아니, 그거 못 봤어? 그, 누구지? 슈카월드에 보면 맨 위에 이제 높은 상공에서 여기서도 곤충이 사는가?
음, 어,
이런 주제를 가지고 했는데 거기에 거미가 있었어, 거미.
어, 어, 진짜?
상층부인데 거미가 있었어.
요새 거미가 많더라고.
아니, 거미가 거기까지 어떻게 갔어?
이때 그, 그렇게 거미가
와, 와, 대박. 그렇지. 잘 만들어놨네.
다양한 주제의 대화를 뒤로하고 우리는 구룡사로 간다.
오, 가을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
어, 참 별로 없네.
어, 맞아. 가을, 가을 속으로.
야, 어? 어디를 가는데 좌측을 가라는 거니 지금?
폭포로 떨어져, 폭포로.
아,
개천으로 떨어져. <laughs> 나 안 와봤네, 구룡사.
뭐가 그리 재미있는지 하루 종일 웃음이 떠나지 않는 새 여자다.
이것도 보호수라고 은행나무 이것도 멋있 멋있긴 했었는데
다 떨어졌네.
다 떨어졌어, 다
아니,
여기는 벌써
떨어졌어.
어떻게 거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떨어졌네.
어, 주차비도 싸고 통행료도 싸고 아무데나 쏙쏙 들어가고 너무 좋대.
가끔 주차할 때, 야, 여기는 조금 주차하지 싶거든.
봄 꽃보다 아름다운 단풍이 치악산에 담뿍 내려앉았다. 점심은 감자전, 도토리묵, 더덕 정식이다.
아유, 엄마 닮은 거네.
산에서 먹는 감자전과 도토리묵은 언제나 맛있다.
도대체 손흥민의 광고비는 얼마였을까?
바다 입더니 언니 많이 파는 거야. 싸게 많이 팔아서 박리다매.
음.
나물의 종류가 다양하게 많이 나오는데 사실 맛이 없고 말랐다. 심지어 나물 한 종류는 쉰 듯하다. 반면 쫀득한 더덕구이는 맛있다.
큰아들 억울하다고 흑발해가지고.
이 배추전은 정말 맛있어 리필해 먹었다. 배추가 달다.
어,
저기서 주문하는 거야?
원주의 유명한 카페인 사진정원에 왔다.
저 안에 저렇게 저렇게 다 사진 찍게 저렇게 다 뒤로 돼 있어.
그러네, 이거 잘하네.
달라. 가을은 또 다르고 지금도 예쁜 것 같아.
어.
이런 분위기.
야, 진짜 사진빨 죽이네.
여기 사진 잘 나와.
어.
이름 그대로 곳곳에 사진을 찍으며 놀 수 있는 예쁜 포토존들을 꾸며 놓았다.
이 층에도 뜨거운 거 아니니까는 잘.
손이 너무 차.
응.
음.
갖다 줄까?
아, 컵홀더.
음.
그러네.
갖다 줄게.
음.
어제도 이걸 놓고.
음. 음, 어쩜 이렇게 색이 예뻐? 냐옹. 우와! <laughs> 나는 동영상이야, 언니. <laughs> 음.
한가하네. 단풍나무가 이제.
아, 원래는 사람이 많아?
어우,
야, 이 나무가 율무야? 예쁘다. 그지?
율마.
율, 율마?
여름에는 엄청 쌀쌀해지니까 있네.
야! 갬성, 갬성한데?
진짜 좋아할 타입인데?
음. 갬성, 갬성한데?
아니, 너무 좋다.
음. 여기, 여기, 여기. 갬성, 갬성.
좋네.
아, 이 정도로 사람이 많아?
저기
언니, 여기.
요 사이에 들어가서 그때 노을 질 때 저렇게 찍으면 예쁘더라.
어, 이쁘다, 이쁘다. 음. 아, 핑크뮬리 예쁘다. 아, 예뻐. 언니, 고고! 고고! <laughs>
집 안으로.
혼신을 다하는구만. 오.
대형 의자에 나도 앉아본다.
찍었어? 어, 잘했어.
야, 십 년 전 보니까 그건 아니던데?
하려고?
이 층 작은 방에 할로윈 방도 꾸며져 있다.
토르야.
별것도 아닌 것에 잘 웃어주는 언니다. 그렇게 수다도 끊이지 않고 웃음도 멈추지 않았던 유쾌한 원주의 하루도 저물어 간다.